주님, 오늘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집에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찬양, 기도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누렸으니 이 하루가 얼마나 복된지요. 예배 가운데 주신 말씀을 마음 깊이 되새기게 하시고 그 말씀이 이번 한 주의 삶 속에서 살아 움직이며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당을 떠났어도 주님이 늘 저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깨어 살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감격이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어디서나 예배자 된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신실하게 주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